점화식풀이법 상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뭘 주어졌어요? 수열식, 즉 점화식 형태를 주어졌죠. 그러면 이걸 딱 보는 순간 이거에 대한 뭐가 생각나야 되겠어? 접근법이 딱 떠올라야 되겠죠. 틀이 잡혀야 된다는 얘기예요. 접근법이 있으려면 뭐가 잡혀야 된다? 틀이 잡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 119 수학에서 점화식과 연관된 걸 다 뽑았어요. 틀. 자, 일반항과 연관된 AN이나 AN 플러스 이와 같이 연결된 등식 뭘 꼴르냐? 그걸 수열식이라 한다. 자, 예를 들어서 AN 플러스 3 빼기 AN 뭐 3이야. AN은 5다. 이런 애들을 수열식이라 그러고, 수열식은 두 군데로 간다. 점화식과 뭐로 간다? 비점화식으로 가요. 점화식과 비점화식은, 점화식은 연속해야 돼. 비점화식은 연속하지 않아요. 항들 사이에. 지금 보세요. 얘와 얘 연속해? 연속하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비점화식이에요. 비점화식. 왜? 점화식일 때 비점화식일 때 대응법이 틀린 거예요. 자, 점화식도 푸는 점화식과 못 푸는 점화식이 있어요. 비점화식과 못 푸는 점화식은 방법 없어요. 직접 대입한 다음에 뭐 찾는다? 규칙 찾는 거야. 이게 바로 대응법이에요. 대응법. 대응법. 직접 대입해서 규칙 찾으면 끝. 그러면 푸는 점화식 있죠. 동그라미 쳐놨죠. 푸는 점화식은 이제 기본 점화식과 복잡한 점화식과 갖고 이제 풀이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문제 보세요. 지금 문제 보니까 수열식은 맞아. 일반항 사이에 연속하죠. 맞는데 얘와 얘 연속해 안 해? 일반항 사이에 관계식 맞죠. 수열식 맞죠. 근데 연속이 연속 여부죠. 연속하면 점화식. 연속하지 않죠. 비점화식이야. 그러니까 얘는 직접 대입해서 뭐 찾는다? 규칙 찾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왕 하는 거 수열식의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자, 수열식은 이렇게 식을 주어져야 되고 조건이 달라붙어야 돼. 조건이 어떻게 달라붙느냐? 가장 높은 거랑 얘랑 얘랑 몇 개 차이나? 3개 차이 나죠. 그럼 조건이 3개가 붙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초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을 주어지든가 하여튼간 조건 3개가 달라붙어야 되는 거야. 그럼 지금은 얘랑 얘랑 몇 개 차이 나는 거예요? 몇 개 차이 나? 2개 차이 나죠. 그럼 조건이 2개 있어야 되는데 조건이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한 조건이 없어도 풀 수 있게끔 기가 막히게 문제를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소위 얘기하면 문자 하나가 식보다 많은데 여기 문제에 딱 맞춰놨어.
나머지 조건이 없어도 풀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야. 앞으로 점화식 나오면, 점화식이나 이렇게 수열식 나왔죠. 나오면 가장 높은 차수와 그 가장 낮은 차수의 차만큼 조건이 달라붙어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풀으라 했어? 직접 대입해서 규칙 찾아야 돼. 왜? 비점화식이니까. 그럼 이제 대입을 해볼게요. 자, 가장 높은 걸 앞에 쓰면 되겠죠. 얘는 빼기 am 플러스 4n이야. 근데 아까 전에 문제 기가 막히게 맞춰놨다 그랬죠. 이 문제의 조건 쳐다보면 알지만, 아, 홀수항만 더하는 거야. A1 더하기 A2, A3 더하기 A5, A7 어디까지 더하면 되겠어? A에 59까지 더하면 되겠죠. 그럼 한번 써볼게요. 자, 첫 번째 항 주어졌지? 1이야. 두 번째 항 안 주어졌어. A2야. A2라고 쓸게. 세 번째 항. 자, 세 번째 항 여기 1 넣어야 되겠죠. A3은 어떻게? 빼기 A 1 넣어야 되겠죠. 1 플러스 4야. 그죠? 요게 1이죠. 얼마? 3이네. 자, 네 번째 항은 A4는 마이너스 A2 플러스 2 넣어야 되겠죠. 8이야. 그럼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8 빼기 A2 써볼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뭔가 규칙을 찾아야 되니까 써보자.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은 A의 5는 마이너스 A3 플러스 얼마로 떠요 이거? 여기 얼마를 넣어야지 다섯 번째 3 넣어야 되겠죠? 12가 되겠네. 그죠? 12. 그죠? 여기다가 빼기 3 한 다음에 그죠? 10이니까 9. 자, 여섯 번째 항은 여기에다가 난 여기 사실은 관심이 없어요. 여기 마이너스 8 플러스 A2에 플러스 14니까 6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죠? 뭐 8 플러스 A2 이렇게 가야 되겠죠. 자, 일곱 번째 항이 관심 있는 거야. 일곱 번째 항은 5 넣어야 되겠죠. 그죠? 여기 5 넣어 20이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9 플러스 20이니까 11. 여기 관심이 없다를 보세요. 자, 아홉 번째는 여기다 7 넣어야 돼. 7. 7. 28이죠. 여기 11이야. 마이너스 11 플러스 28이니까 얼마? 17. 됐죠? 그러니까 뭔가 규칙을 찾아야 돼요. 자, 1, 3, 9. 그 다음에 얼마? 11, 17이야. 그죠? 자, 규칙이 잘 안 나온 거니까 11번째도 구해봤어. A의 11은 11번째는 9번째 마이너스 A9에 플러스 44죠. 여기 A9가 얼마야? 17이죠. 그죠? 27이 되나요? 27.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됐죠? 7, 여기 아홉 번째, 아, 36이네. 여기 잘못 써. 36이네. 36이니까 얼마가 되죠? 19가 되나요? 19? 19네, 19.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규칙이 있더란 얘기예요. 이게 뭐예요? 여기 요 항이 두 개씩 2차이씩 나잖아요. 그죠? 등차 수열이잖아요. 얼마? 8씩 되는 등차 수열. 그러니까 여기 25일 거예요. 그럼 위에도 8이죠. 색깔 바꿔서 요것도 8, 짝수도 얘도 등차 수열. 됐죠? 그러면 홀수가 등차 수열, 짝수도 등차 수열이야. 근데 총 항의 개수는 몇 개야? 30개야. 그럼 홀수가 몇 개 있겠어? 홀수 15개죠. 그러니까 15개 시그마니까 합을 구하는 거야. 합. 15개 합 구해볼게. 2분의 얼마? 15개. 등차 수열 합 구하는 공식 있죠? 초항의 2배 2 플러스 15 빼기 1의 공차 8. 얘는 이제 홀수항 더한 거야. 더하기 2분의 짝수도 15개죠. 15에. 짝수항은 초항이 틀려 3이야. 6 플러스 15 빼기 1의 공차가 8. 요거 계산하면 끝났네. 됐죠? 그러면 2분의 15로 묶어볼게요. 요게 얼마요? 14 곱하기 얼마? 8이니까 112가 되네. 112니까 114. 114 플러스 여기는 112에 요거죠. 118이네. 되죠? 그럼 요거 2로 나누면 얼마죠? 요거? 평균이니까 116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 15 곱하기 116이 답이네. 116. 됐죠? 자, 이거 뭐 계산해 복잡한데 116 곱하기 15 해보세요. 0, 8, 5, 1, 1, 6 이렇게 되겠네. 0, 4, 7, 1, 1400, 1740, 1740 있어요? 여기 있네. 5번. 1740 됐죠? 답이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얘를 딱 보는 순간, 얘를 딱 보는 순간, 아, 이거 비점화식이다. 직접 대입해서 규칙 찾는다. 근데 얘와의 차이가 두 개가 났는데 조건이 몇 개 있어야 돼? 조건이 두 개가 있어야 된다. 근데 하나밖에 딸랑 없다. 그럼 문제를 기가 막히게 맞춰놔야지 이 문자를 해결할 수 있게 맞춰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 홀수항을 딱 맞춰놓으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신경 안 써도 돼, 안 돼? 안 써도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죠. 자, 어쨌든 간에 이 점화식, 모든 점화식과 연관된 수열식을 풀 수 있는 틀이 잡히는 게 중요하겠죠.